절대 옥수술은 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와이미즈 산부인과 대표원장 이윤정입니다. 질이 넓어져서 굉장히 헐거워졌을 경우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잖아요. 관계 시 만족도도 떨어지고 요실금도 생길 수 있고, 이렇게 질이 헐거워졌을 때 어떤 방법으로 고칠 수 있는지 질 필러부터 질 레이저까지 몇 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죠. 근데 오늘은 그보다 더 확실하게 질을 좁힐 수 있는 방법, 저희 와이미즈에서는 그걸 옥수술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옥수술은 되게 뭔지 모르시죠? 근데 이쁜이 수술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쁜이 수술은 뭐냐면 질이 너무 헐거워진 경우, 보통은 이제 분만 횟수랑 연관이 됩니다. 아기를 셋 이상, 넷, 다섯 이렇게 낳으신 분은 질이 이렇게 쫀쫀하지 않고 굉장히 헐거워지거든요. 막 손이 이렇게 주먹이 이렇게 들어갔다 나올 정도로 이렇게 헐거워지는데, 이렇게 질이 헐거워진 경우에 불편감이 생기게 되면 사실 요거는 레이저나 필러로 안 돼요. 너무 헐겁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물리적으로 좁혀주는 거거든요. 헐거워진 질을 잘라서 붙이는, 그래서 질을 좁혀주는 수술인데, 저희 와이미즈의 옥수술은 단지 좁혀줄 뿐만 아니라 질 벽을 오돌도돌 이렇게 엠보싱을 해서 삽입 시에 굉장히 성적인 만족감을 줄 수 있거든요. 그거는 저의 시그니처 방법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걸 옥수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옥수술은 어떤 경우에 받을 수 있나요? 질이 너무 헐겁다고 느껴지는 경우에는 옥수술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사실 헐겁다의 기준은 개인마다 너무 다르긴 한데, 제가 이제 진찰을 할 때는 물론 저희 병원에서는 기구를 통해서 질의 용적이라든지 질의 압력을 측정을 해서 수치화하기도 하지만, 제가 이제 산부인과 진료실에서 진료를 할 때는 환자분이 긴장을 푸신 상태에서 있을 때 손가락이 들어가는, 내진을 할 때 손가락이 들어가는 그 정도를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하는데요. 보통 예쁜 질이라 하면 이제 손가락 두 개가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질인데, 이게 분만을 하면 할수록 일단 한둘 나시면 사실 세 개까지 들어가시거든요. 근데 이제 분만 횟수가 이제 넷 이상 되게 되면 이제 이렇게 주먹이 들어갔다 나오게 하는 그런 경우, 이렇게 헐거운 경우, 그 다음에 이렇게 헐거워서 앞에 있는 방광이나 뒤에 있는 직장이 처지거나 또는 자궁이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옥수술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옥수수를 절대 하면 안 되는 경우는, 네, 질이 헐겁지가 않은데 옥수수를 한다? 안 되세요. 이제 환자분 중에 저희 옥수수이 이제 워낙 유명하니까 이제 뭐 알아보시고 이제 오시게 되는데, 본인은 이제 예전과 다르게 만족도가 떨어졌기 때문에 옥수수를 이제 해달라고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옥수수는 많이 늘어나지 않은 분이 하면 너무 좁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성관계할 때 통증만 유발하고, 또 특히나 폐경이 돼서 위축성 변화를 갖게 되면 더 좁아지거든요. 그럼 관계가 거의 불가한 상태가 될 수도 있어서 질이 많이 헐겁지 않으면 절대 옥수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약간 헐거운데 옥수수를 할 정도는 아니다. 그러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미주존 멀티레이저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옥수수는 수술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일단 수술이니까 수술로 인한 통증이나 회복 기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무통주사를 처음에는 드려요. 그래서 무통주사를 달고 퇴원을 하시기 때문에 2, 3일 정도 통증 없이 잘 지내실 수 있고요. 또 좌욕이라든지 통증 조절하는 방법 다 저희가 다 안내해드리고, 또 이제 배변이나 아니면 통증이 있을 때 쓸 수 있는 약 같은 것도 같이 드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회복 기간을 잘 지내주시면 효과는 아주 굉장히 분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옥수수를 받아야 되는 경우, 옥수수를 받으면 안 되는 경우 설명을 드렸는데, 그럼 옥수수를 받지 않고 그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장 좋은 건 사실은 케겔 운동입니다. 이거는 사실 기본이 돼야 돼요. 골반 근육을 훈련을 시켜서 안쪽을 짠짠하게 만들면 좀 처지는 걸 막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질 레이저라든지 저희 미주존 멀티 레이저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듯이 질 필러를 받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와이미즈의 이쁜이 수술, 옥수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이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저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더 생겨서 다시 준비해봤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을까요? 늘어난 질에 대한 고민들은 제가 언제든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내원하셔서 꼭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이미즈 산부인과 대표원장 이윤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